저 뒤에 음악 소리 들리세요? 좀 키워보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웃다리 풍물단 천영표 단장님과 일곱 분께서 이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이교범 시장님께서 들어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제 시장님께 박수 한번 치세요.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어르신들 앞에 한석원 진도북춤을 가지고 약 6분 동안 진도북춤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 나오세요. <laughs> 자, 우리 웃다리 풍물단 전영표 단장님과 그 단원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이어서 계속되는 무대입니다. 진도북춤 한석원 선생님께서 진도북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한마음 예술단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남시 장애인단체 총연합 회장님 강석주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아침부터 나와서 열심히 땀 흘리며 수고하고 계시는데요. 하남시 푸드뱅크 봉사회 조선학 회장님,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남시 의회 우리 오승훈 우리 의원님께서는 아마 다른 일정이 있으셔서 먼저 인사하고 가셨어요. 그리고 윤재군 하남시의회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남시 의정을 위해서 불철주야 수고하고 계시는 김승용 하남시의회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문학진 의원님께서는 아까 먼저 인사하시고 다른 일정이 있으셔서 먼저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현재 의원님께서는 아마도 12시 40분경에 아마 도착할 예정이시고요. 마지막으로 예, 삼복더위인데도 불구하시고 우리 하남시 발전을 위해서 불철주야 애쓰고 계시는 우리의 시장님 이교범 하남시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 외에도 많이들 참석해 주셨는데요. 시간 관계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빠지신 분이 계시는데요. 오늘 그 하남시에서 하남시 주민생활지원부의 안지근 과장님과 서원수 팀장님 그리고 직원분들이 고생 많이 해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준비해 주신 서춘성 사회복지협의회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들 모여주셔서. 원래는 그냥 좀 조촐하게 하려고 했었어요. 우리 그 푸드뱅크의 수혜자분들하고 봉사자들 그리고 이사분들끼리 이렇게 같이 조촐하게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우리가 서로 또 위로의 시간도 갖고 더 재밌게 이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는 얘기들이 있어서 또 한마음 봉사단에서 이렇게 또 수고해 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건 이렇게 우리 식구들 이렇게 모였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 도와주고 해서 정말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바쁘신 중에도 시장님과 또 여러 그 내빈분들 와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감사드리고요. 특별히 또 원래는 우리 푸드뱅크에 그 휴게실이 있어요. 거기서 하려고 했는데 너무 좁았는데 그 휴게실을 또 우리 시장님이 해주셔가지고 항상 우리 수혜자분들 이렇게 모여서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또 이렇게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그 YWCA 회장님이 앞으로 또 우리 수혜자들을 위해서 유로의 시간을 갖다가 이렇게 마련해 주신다고 했고요. 또 장미숙 한마음봉사단 단장님께서도 매주 오셔서 우리 수혜자들을 이렇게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일을 행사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특별히 그 수고해 주신 안지근 과장님과 서원준 팀장님 정말 고맙고 감사드리고요. 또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끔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신 유희선 우리 부회장님, 유희선 도사님의 이런 아이디어도 마련해 주셨어요. 정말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그 푸드뱅크 봉사회원들 오늘 너무 고생이 많습니다. 날씨도 더운데 정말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조현국장 수고도 많이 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15만 하남 시민의 편리한 교통과 건강이 넘치는 웰빙 도시를 가꾸기 힘쓰시는 이교범 시장님의 격려 말씀이 있겠습니다. 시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날 덥죠? 인구가 15만이 아니라 16만이 됐습니다. <laughs> 이 올해 말 17만이 되죠, 인구가. 날 더운데 많이 참석해서 고맙습니다. 박수 주세요, 이럴 때는. 오늘 서춘성 사회복지사협의회, 사회복지협의회 회장님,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해주셨죠? 그리고 저 뒤에서 고생하는 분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또 날 더운데 자원봉사센터의 푸드뱅크의 조선호 회장님, 저 뒤에 봉사하시는 여러분 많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들이 푸드뱅크가 지하에 있을 때가 좋아요? 1층에 있을 때가 좋아요? 1층이 좋아요? 옆에 에어컨 잘 나와요? 여러분들 오늘 많이 잡수시고 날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잠깐만요. 시장님, 저 시장님 노래를 듣고 싶으신 어르신 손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시장님이 노래를 꼭 하셔야 되겠. 시장님 노래가 듣고 싶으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시장님 노래 한번 하시죠. 아, 우리 저 시장님께서 오늘 노래를 하시는 거 보고 금년 말에 음반 취입을 하실 계획입니다. 자, 우리 저 시장님 무슨 노래? 자, 우리 시장님께서 섬마을 선생님, 예, 어르신들, 우리 저 박수 한번 쳐보세요.
다 같이 부르셔야 돼요. 왜 잡수시냐고 뭐.
박수! 자, 박수! 하나, 하나, 둘, 셋, 넷.
해가 피고 지는 섬마을에
다 같이 하세요.
열세 따라 찾아 좋은 가서.